안녕하세요, 일류입니다. 오늘은 어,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이십육 분이에요. 설마 퇴근을 이 시간에 하진 않겠죠? 네. <laughs> 무슨, 무슨 드립이지? 당황스럽죠? 죄송합니다. 어, 오늘은 어, 어, 한 가지 이제 오늘 겪었던 재밌었던 일을 하나 풀어보려고 하는데요. 그에 앞서서 이제 제 동생, 동생, 이제 일류, 이류, 삼류가 왜인지 아시죠? 제가 이제 첫째 일류, 그리고 둘째, 그러니까 우리가 다 성이 류여가지고 제가 일류, 그리고 둘째 동생이 이류, 그리고 이제 막내 동생이 삼류, 이렇게 해서 류가네 일류, 이류, 삼류였어요. 제가 설명을 뭐지 각 잡고 한 적이 없, 없는 것 같아서 설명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동생, 동생, 그러니까 삼류, 삼류가 사실 저, 저랑 네 살 차이가 나는데요. 어, 이번에 이제 대학에 들어왔어요. 새내기인데, 어, 저랑 같은, 저랑 같은 대학교에 진학을 하게 됐어요. 한양대학교에. 그리고 이제, 어, 제가 원래는 이제 원자력 공학과였어요. 한양대학교 원자력 공학과였는데, 이제, 어, 사실 이제 화학공학과를 가고 싶어서, 어, <laughs> 원자력 공학과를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미 이제 전과 제도를 알고 있었고, 그걸 노리고 이제 학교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계획에 맞게 화공으로 전과를 했죠. 근데 이제 원공, 그리고 산공, 산업공학과, 그리고 자원환경공학과, 세 개 학과가 옛날에는 시스템 학부로 합쳐져 있었는데요. 그때 이제 있었던 그 노래패라는 소모임이 있어요. 밴드 동아리인데, 이제 거기에 제가 원자력공학과 일 학년 때 시절에 이제 거기에 들어갔었죠. 근데 이제 진짜 막, 어, 일일 오프 정기 공연도 하면서 악기도 다루고, 뭐 드럼이나 베이스 이런 것도 다루고, 노래도 부르면서 이제 그 무대, 그리고 그 공연을 준비하는 그런 과정, 그리고 선배들이랑 뒤풀이 가는 거, 동기들이랑 친해지고, 뭐 소풍 가고, 이런, 뭐 엠티 가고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동생 그 삼류가 이제 뭣도 모르고 기계공학과에 너무 가고 싶어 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걔는 기계, 기자도 모르는 앤데 왜 기계공학과를 가려고 하는지 진짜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아, 우선은 이제 전과라는 제도를 약간 꼭, 어, 약간 그거를 이제 매개체로 좀 꼬드겼어요. 산공에 가서, 어, 왜냐면 이제 그 세 개의 학, 학과 중에 그나마 이제 걔랑 잘 어울릴 거, 그 시스템 학부 중에, 왜냐면은 제 계획은 걔를 노래패에 데려오는 게 제 목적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세 개의 학과 중에 이제 산공이 가장 이제 문이과 통합적인 그런 성질을 많이 띄어서, 어, 그 제 삼류 동생한테 완전 잘 맞을 것 같아서 그거를 이제 추천해 줬었어요. 그래서 이제 걔도 아, 그래, 뭐 전과를 하면 되지 이런 마음으로 이제 한양대 산공을 이제 안전빵으로 넣, 넣었죠. 네, 그리고 네, 육사도 붙었었고 이제 서울대 일 차도 붙었었는데 이제 결국에는 이제 한양대에 오게 됐는데 이제 막상 와보니까 이제 어 뭐 누나 말대로 뭐 상공이 자기랑 더 잘 맞는 것 같다고 말을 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어 완전 예상을 했었죠. 아무튼 이제 제 바람대로, 그리고 이제 저희 집들, 집안 사람들이 다 노래 부르는 거를 좋아하고 잘해요. 그래서 이제 제 삼류 동생도 노래를 잘 부르는데, 그래서 노래패 이제 어, 말을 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이제 어, 사 년 동안 걔는 노래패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들었을 거 아니에요? 맨날 노래패, 노래패, 노래패 가서 어쨌니 저쨌니 맨날 이제 큰 누나가 이제 얘기를 하니까 걔도 어느 정도 이제 관심이 있었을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이제 노래패에 영입, 영입하는 것을 성공했죠. 그리고 이제 오늘 어, 그 노래패 그 제가 노래패 삼십 기, 삼십 기고 삼십 기고 이제 제 삼류 동생이 저랑 사 년 차이 나니까 걔는 삼십사 기예요. 삼십사 기인데 이제 그 위 기수 이제 새내기 위에 이제 집행기라고 하는데 이 학년 집행기 그 친구들이 그 새내기, 새내기 친구들과 함께 이제 오늘 밥, 밥, 밥 약속이 있다고 그래서 어, 그걸 제가 기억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 음, 노래패가 있을 줄 알고 이제 저도 이제 노래패 친구랑 오늘 저녁 약속이 있어서 저녁을 먹고 있었거든요. 사실 선배인데 어, 너무 친해서 이제 뭐, 야, 너 이렇게 하는 그런 오빠가 있는데 아무튼 오빠라고 부른 적 한 번도 없고, 근데 이제 그 친구랑 같이 이제 그 삼류가 있는 그 술자리에 갔죠. 네. 아무튼 가서 이제 뭐 제 친구도 이제 뭐 제 동생을 처음 마주치는 그런 순간이고, 아무튼 그랬는데 이제 근데 따지고 보면은 이게 코로나 바로 전 집행기가 마지막인 게 십팔 학번이거든요. 저희. 저희가 이제 마지막 집행기를 하고 그리고 이제 십구 학번 애들이 집행기를 하려고 했을 때 코로나가 터졌기 때문에 이, 이 지금 이 일 학번이죠. 집행기가. 이 일 학번 친구들은 이제 십팔 학번들의 그런 경험과 그런, 그런 노하우들이 아주 절실하게 필요한 시기란 말이죠. 그래서 그 친구들은 어려워하지 않고 이제 십팔 학번 이제 선배한테 이제 많이 물어보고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어려워하지 말고. 그래서 그 삼류가 있는 그 술자리에 갔는데 그 이, 이 학번 그 삼류랑 이제 동갑인 그런 친구들이 두 명 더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 몇 학번 그 이 학번이냐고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내심 기분은 좋았지만 아, 나는 안타깝게도 이 학번이 아니란다. 나는 십팔 학번이란다. 이렇게 말하자마자 막 표정이 십팔? 이러면서 음, 나랑 얼, 얼마나 차이 나는 거지? 이렇게 막 색, 막 표정이 변하는 거야. 그래서 솔직히 조금 상처받아가지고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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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표정이 변하는 거야? 이러면서 막 이제 막 그랬죠. 아무튼 그랬는데 이제 어, 노래패만 있는 줄 알고 갔는데 그, 그 다른 과 그 시스템 학부 다른 소모임 친구 두 명이 있더라고요. 그 삼류는 노래패, 다른 두 명은 이제 신율이라고 이제 그 댄스 동아리. 아무튼 그래서 어, 노래패인 애들만 있는 줄 알고, 왜냐면 이제 노래패 애들 이제 집행기 애들 한 번도 못 봤고 그러니까 이제 새내기도 볼 겸 간 건데, 아니 근데 뭐, 나, 뭐 싫진 않았는데 그냥 좀 아쉬웠다? 왜냐면 이제 저는 화공이고 이제 노래패가 아니면은 이제 그 과에서 마주칠 일도 없고 뭐 솔직히 오늘 빼고는 마주칠 일 없거든요. 그래서 아니 근데 뭐 이것도 나쁘지 않았다. 아무튼 그러고 나서 이제 그 다섯 명이 있었는데 저희 두 명이 간 거여가지고 말을 짧게밖에 못했어요. 그래서 왜냐면 육 인 이상 그, 그, 금, 그거 집합 금지니까. 아무튼 그래서 그러고 나왔는데 이제 제 친구가 이제 제 동생 뭐 육사도 준비하고 뭐 그래가지고 되게 덩치도 막, 막 이렇게 크고 키도 막 더 클 줄 알았는데 뭐, 뭐 근데 키는 크지만 삼류가 백칠십팔이거든요. 그래서 키는 크지만 등치가 더 큰 줄 알았는데 뭐 살짝 호리호리해서 놀랐다. 그리고 이제 뭐지? 그, 그 성격도 약간 성격도 어 되게 적극적이고 되게 그 어, 리더십도 있고 왜 과대에 지원했는지 알 것 같다. 뭐 이렇게 말을 해서 어, 뭐 삼류의 첫인상을 듣는 그런 재미로 이번 학기를 보낼 것 같아요. 너무 그냥 색, 색, 색다른 그냥 기분이었고, 그리고 또 이제 그 제가 이제 새내기 때 그 친구가 이제 집행기였어요. 저랑 같이 오늘 저녁밥 먹은 그 선배가 이제 저의 이제 하늘 같은 선배님이었는데 지금 완전 친한 친구가 되었지만, 아무튼 그때 이제 생각이 새록새록 나면서 너무 몽글몽글해지면서 와 진짜 대면 수업이 이제 진행이 됐구나. 그거를 이제 몸소 느끼고 어, 비록 나는 노예 대학원생이지만 어, 대학생활을 열심히 즐겨야겠다. 정말 나는 노래패에 들어와서 정말 기쁘고 나는 이제 제이의 이제 대학생활을 즐길 거니 이렇게 다짐을 하고 이제 다음 주 그리고 다다음 주 발대식에도 갈 겁니다. 아, 뭐 진짜 오늘 너무 재밌었고, 그리고 오늘 그 저녁밥 먹는데 이제 제, 제 친, 그 동기, 그 원자력공학과 동기가 오늘 생일이었는데 그 동기가 이제 여자친구랑 그 저녁 그 식당에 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놀라가지고 어떻게 이런 인연이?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친구한테 선물을 했는데 그, 그 저랑 같이 밥 먹었던 그 친구는 선물을 아직 못했다 그래서 아 그러면 우리 케이크 사서 깜짝 생일 파티 할까? 이렇게 제가 또 그런 거 서프라이즈 같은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어, 할까? 물론 내 돈은 아니지만 네 돈으로 할까? 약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약간 자연스럽게 이제 야, 너 오늘 생일인데 여자친구랑 밥 먹고 어디 가? 이렇게 물어봐가지고 아, 뭐 여자친구가 노래하는 거 좋아해서 노래방 갈 것 같은데? 이렇게 해가지고 음, 노래방에 가는구나. 그래서 이제 제 친구한테 노래방에 간대. 노래방으로 그 초 붙여서 가져가자 해가지고 이제 깜짝 생일 파티도 했죠. 그 여자친구는 처음 보는 분이었는데 얼마나 싫고 얼마나 약간 민폐라고 생각했겠어요. 죄송합니다. 물론 제 영상을 볼 일은 절대 절대 없겠지만 네, 암튼. <laughs> 암튼 오늘 두 개의 이벤트를 진짜 옛날 생각나도록 진짜 일구 시절? 십구 년도 시절처럼 진짜 너무 추억 돋게 오늘 진짜 다시 한번 집행기가 된 것 같아서 너무 즐거웠고, 아, 근데 이게 그런 것 같아요. 그, 그때 함께 본, 그 즐거운 시절을 보냈던 사람이랑 같이 있으면은 그 시절로 돌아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지금 이렇게 뭐 대학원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힘들 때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진짜 철없이 놀았던 그때 이제 친구들을 만나고 이제 뭐 그러면 진짜 힐, 그냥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고 옛날 얘기 조금 해도 재밌고 뭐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오늘은 그렇게 이제 화성 십팔의 집행기, 어, 집행기 인척하기 뭐 그런, 뭐 그런 행복한 날이었습니다. 네. 벌써 열한 시 반이 넘어가고 있는데, 네. 머리도 오늘 또 떡졌죠. 이렇게 떡지고. 근데 오늘은 어제 그 두 번째 영상보다는 좀 더 예뻐졌죠? 아니면 머리 때문일 수도 있어. 그때 머리 막 묶었고 첫 번째 영상이랑 지금 영상 머리 풀고 있잖아. 머리 푸는 게 예쁠 수도 있어. 아닌가? 아, 진짜 헬스, 헬스를 가야 되는데 그래도 주, 주 사 회는 꼭 갈 겁니다. 우선 주말 이틀은 무조건 가고, 그리고 이제 주중 오 일 중에서 이틀을 꼭 가는 거지. 근데 월요일에 갔으니까 어, 내일은 저녁 약속이 있고 금요일에 꼭 갈 겁니다. 약속. <laughs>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제가 오늘 있었던 그런, 그런 약간 틀딱 같은 얘기를 들어줘서 감사하고요. 아무튼 보고 있는 지금 이 일 학번들, 십팔 학번들한테 진짜 편하게 물어보세요. 아주 진짜 저 같은 사람들이 발 뻗고 나서, 나서서 진짜 완전 잘 알려주고 밥도 돈이 있, 있다면 사주고 진짜로. 아, 진짜 너무 사주고 싶었는데 아무튼 제가 돈을 모아서 네, 집행기 애들을 여섯 명밖에 안 되는데 집행기가 아무튼 여섯 명 애들을 꼭 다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빠잉!